안녕하세요, 메이크잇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포켓몬센터 스퀴시북 만들기입니다. 문을 열면 럭키가 있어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짜잔! 넓은 포켓몬센터예요. 럭키는 이제 일하러 안내데스크로 가요. 간호순 언니랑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6가지의 컬러풀한 포켓몬볼, 그리고 다양한 포켓몬까지. 포켓몬볼을 움직일 수 있어요. 피카츄, 꼬부기, 파이리, 잠만보, 이상해씨, 푸린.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하나 골라볼게요. 저는 꼬부기가 좋아요. 그리고 파이리. 파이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음 포켓몬은 너로 정했다! 잠만보! 꼬부기와 잠만보. 잠만보 환자님, 진료 보러 오셨나요? 어디가 불편하세요? 마지막 픽은 이상해씨. 자, 그럼 포켓몬센터 스퀴시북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도안 위에 손 코팅지를 붙여주세요. 캐릭터가 그려진 부분은 양면으로 손 코팅지를 붙여주세요. 그 다음 도안을 모두 오려주세요. 도안 두 개를 겹친 뒤 윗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테이프를 칼집 내어 붙여주세요. 옆쪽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바닥 부분도 붙이고 삐져나온 테이프는 잘라주세요.
옆쪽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붙여주세요. 안쪽에 솜을 넣어주세요. 안쪽에 공간이 넓어 솜을 조금 더 넣어주었어요. 솜을 다 넣었다면 테이프를 붙여 마무리해주세요. 꾹꾹 앞면 완성! 이 아니라 문을 만들어 볼게요. 문 옆쪽에 테이프를 붙여 앞쪽에 붙여주세요. 안쪽에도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오른쪽 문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 여닫을 수 있는 문 완성! 뒤로 돌려 안쪽 선반을 만들어 볼게요. 끝부분에 테이프를 붙이고 회색 선 위에 붙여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도 붙여주세요. 그 다음 캐릭터가 그려진 도안 옆쪽에도 테이프를 붙인 후 흰색 선 위에 붙여주세요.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
포켓볼 뒷면에 양면 테이프 칠을 하고 색깔을 맞춰 선반 위에 붙여주세요. 포켓몬 도안 뒷면에 양면 테이프 칠을 하고 선반 위에 그려진 모양에 맞게 붙여주세요. 다양한 포켓볼과 포켓몬이 있는 선반 완성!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도안도 만들었어요. 도안 위에 책상 도안을 올린 후 테두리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밑부분도 붙여주세요. 막대기 도안 뒷면에 양면 테이프 칠을 하고 두 개를 포개어 붙여주세요. 막대기 양 끝에 테이프를 붙이고 도안과 연결해 붙여주세요. 왼쪽도 테이프를 붙이고 도안과 붙여주세요. 뒤로 돌려 뒷면도 똑같이 붙여주세요. 꾹꾹 포켓몬센터 스퀴시북 완성! 오늘의 만들기 끝! 다음에 만나요.